正常话就说不明白。你那双灵哪儿差？小红都血压高多少年了，咱们搁爱国这边哎呀，那你不知道，他要迷糊了，紧忙就得让司机师给他点滴，要迷糊了就点滴。我说你往后你别这么干了，你上县里看看，真正要是血压高，你就吃那降压药吧。他说那不说吃上就那个那啥，不吃不就行吗？我说那你有血压高病吃吃呗，那你现迷糊现
저 자식 뭐야?
那咱咋
저 자식 내 능력을 죄다 반사시키고 내 영혼을 빨고 그것도 모자라 순간이동까지, 그리고 정신적 조종. 대체 저 자식 정체가 뭐야? 내가 역대 쿠키로 만난 적 중에 굉장히 똑똑하고 강력한 존재야. 잠깐, 아까 전 내 동료의 내 미스 플라워 쿠키를 언급한 것 같은데 설마 다크 카카오가 아니라는 것이야? 그럼 내 동료를 죽인 놈이 바로 저놈이란 말이야? <laughs> 당장이라도 복수를 하고 싶지만 내가 필요 만난 적 중에 아주 처음 보는 자식이라 저 자식을 어떻게 해야 저 자식 곁에 도망칠 수 있을까?
我的妈，那心眼伺候人家那个孩子。
너 이 자식! 이번엔 순순히 당해줄 거라 내가 생각한 거냐? 어? 받아라.
你败家也活着呢，你不败家你那心改下钱了吗？到今儿。我把地都花完了，你把地钱给我了吗？你花完了，我给你说。
이번엔 널 조종해버려주마! 가라, 나의 시들이여!
他爸要是那啥，他要说了点啥，我说点小三儿，我说那。
저 자식 왜 저래? 설마 이 음악이 저 녀석한테 간 건가? 그렇다면 하, 애초에 이 음악을 들
他那意思这不就是那个搁那个草盒子。
이 비겁한 놈. 이번에 제대로 들어.
你切开我不行。你傻眼了，你看得到吗？都不要啊。
뭐야 저 자식. 뭐야 저 자식. 하, 내가 음악을 틀까봐 쫄아서 도망친 건가? 역시나 날 이길 수 있는 쿠키는 이 세상에 없어. 이 위대한 광대님을 이길 수 있는 쿠키가 이 세상에 없단 말이지. 역시나 내 음악은 이 관객님들, 그리고 나의 승자, 그리고 내 동료들까지 울릴 정도로 아주 사랑스러운 내 음악이지. 이 음악은 이 세상에 아무도 날 이길 수 없다는 것이지. 근데 왜 이렇게 내 등 뒤가 싸하지? 아, 하마터 맞을 뻔했네. 아, 일단 도망치자.